예레미야 22장 말씀은 이제 유다 왕가에 대한 경고와 예언 그리고 이제 명령들입니다. 근데 지난 21장 11절에서부터 이제 시작된 유다 왕가에 대한 심판 경고가 계속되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힘을 가진 자는 그만큼 권한이 있는 만큼 의무도 충실해야 됩니다. 이제 이게 이제 선진국이고 상식이 통하는 국가지요. 근데 이것이 잘 안 될 때 하나님이 진노하세요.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 하나님께서 너의 동생 아우의 피가 내게 호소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자에게 마음이 있어요. 약자가 고통받는 거, 그거 하나님이 절대 기뻐하지 않습니다. 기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심판하세요. 심판. 근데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서 모순이 하나 발견되는데, 이상하게 교회를 오래 다니고 기도를 좀 한다는 사람일수록 그런 데 관심이 없어요. 그런 데 관심을 기울이면 마치 어떤 사회주의 사상에 물든 사람처럼 이렇게 계급주의, 계급투쟁하는 사람 이렇게 몰아가는 이런 풍토들이 언제부터인가 이상하게 한국 교회 안에 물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 한국 교회가 어느 날부터 기득권자가 된 거예요. 정치인들을 가끔 보면은 노동운동 하시고 민주운동 하시고 참 어려울 때 국가를 위해서 나름대로 헌신했다고 희생했던 사람들이 그런 공로를 인정받아 가지고 정치에 진입을 해요. 근데 어느 날 보면은 이 사람들이 다 변질돼 있습니다. 어떻게 변질되어 있느냐? 기득권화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약자에 대해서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해가지고 그것이 자기들의 정치적 기반이 돼가지고 어떤 자리에 왔는데 그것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너무 맛있고 좋은 거예요. 달콤해. 그러니까 이제는 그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어떤 이용하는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거의 그렇게 돼요. 저는 자유로울까요? 이 땅의 교회들은 자유로울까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순수한 마음으로 개척을 했다 칩시다. 네. 근데 나중에 지나니까 교회에서 달콤하게 파묻혀 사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되더라 이 말이에요. 이것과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것과의 싸움. 자, 한번 3절 봐요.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자를 위하여 피 흘리게 하는 거, 그것을 얼마나 하나님이 아파하시는지 한번 보세요. 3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지한 피를 흘리지 말라. 여기서 이제 너희라고 그랬죠. 누구에게 이 말씀을 했느냐? 이걸 항상 염두에 두고 해야 돼요. 누구에게 했는가? 그 당시 하신 말씀인가? 후대 하신 말씀인가? 부모에게 한 말인가? 자식에게 한 말인가? 남자에게 한 말인가? 여자에게 한 말인가? 이런 것들을 잘 살피고 성경을 해석해야 됩니다. 2절에 보면은 2절 너희가 누구냐면은 이르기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그러니까 그 당시 왕과들과 그로 인하여 같이 권력 계층들, 그래도 먹고 살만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져내고 이방인, 고아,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그렇게 해왔다. 너희들이 지금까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화가 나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절대로 하나님과 무관한 일이 아니고 절대로 이 땅에 어떤 고통받는 것, 이것과 무관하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이 꼭 아셔야 돼요. 자, 15절로 한번 가봐요. 15절. 자, 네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랬어요. 예. 자, 이게 뭐냐면 요시야 왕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시야 왕이 선정했습니다. 요시야 왕이 선한 왕이에요. 하나님 앞에 선하고, 하나님 앞에 선하면요, 백성 앞에도 선해져요. 그건 당연한 일이에요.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사람은 당연히 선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한 사람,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니라, 그런 표현이 열왕기하에 많이 나오거든요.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사람은 반드시 사람 앞에도 악을 행합니다. 왜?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이 뭐로 양심에 따라 살겠습니까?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너희 아버지 요시야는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된 줄 아느냐? 이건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궁궐을 크게 짓고 막 그렇게 해서 왕이 된 줄 아냐? 그래야 왕인 줄 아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왕됨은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아버지는 네 아버지 배만을 위해서 먹고 마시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 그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았었느냐? 그런 사람이었어. 정직한 사람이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다. 예. 선을 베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형통케 하신다는 거예요. 반대로 아까 우리가 3절에 봤다시피 고아와 압제와 이방인을 압제하고 억울한 자의 피를 흘리게 하고 재판을 고르지 못하게 하고 막 이런 거, 불의를 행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심판해버린다는 거예요. 거꾸로 공의를 행하고 정의를 행하고 연약한 자의 편을 들어주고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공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면 형통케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원리를 아셔야 돼요. 돈을 번다고 해서 다 내 것이 되지 않고 열심히 땀 흘린다고 내 것 되질 않아요. 조금 잔머리를 굴리지 말고 큰 머리를 굴릴 줄 알아야 된다. 예. 저도 그렇게 다 살진 못하지만은 우리가 그것을 잘 염두에 둬야 돼요. 우리 교인 중에 자영업을 하시고 이렇게 세를 사는 분이 꽤 있습니다. 그런 분들 이렇게 심방을 해보고 이야기를 해보고 그러면은 이 주인들이 못돼 먹은 사람이 제법 많아요. 주인들. 그러니까는 뭐 돈 무섭게 쪼아서 가져가요. 예. 그리고 어떤 주인으로서 돈을 가져갔으면은 해줘야 할 일이 있어요. 수리가 났을 때 빨리빨리 대응을 해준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큰 건 바라지도 않아. 지극히 상식적인 거야. 주인이 해줘야 할 일이 있고 세 사는 사람이 해야 할 의무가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안 해줘요. 전화 안 받아. 왜? 전화하면 뻔히 뭐 해주라고 하는 소리 할까 봐 안 받는 거예요. 물론 주인의 입장에서 부당하게 아주 고약스러운 세입자가 들어오기도 해요. 물론 그렇지만은 이제 두 가지 측면이 다 있죠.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세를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안 내요. 그래야 주인이 연락을 온다는 거예요. 이제 세를 왜 안 내는가 하고. 그러면 그때서야 요거 여러 문제가 있으니까 좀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또 되게 안 좋은 관계가 된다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런 사람들이 교회 권사들이 많아요.
집사들이 많아. 그걸 어떻게 하냐면 이제 무슨 그거 묻어나와요. 문자를 보낸다든지 할 때 뭐 평안을 이야기하고 샬롬을 이야기하고, 아, 예, 참 또 전화하면 뭐 교회 갔다 그러고 이런 말이 나오기 때문에 교회인 줄 알 수밖에 없어요. 참 이건 너무한 거다 이거예요. 너무한 거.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이 그런 거를 좋게 보시지 않아요. 지금 다 어렵다고 하지요. 세 내려주자 어찌자 그러죠. 저는 이런 운동도 좀 해볼 필요가 있다고 그래요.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 일반 사람보다는 좀 더 잘 삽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제시대 겪고 이렇게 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개화를 빨리 했기 때문에요. 해외 유학파가 많고 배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교수, 총장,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이 엘리트 계층이 비율이 예수 믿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왜 이 사회는 이렇게 부도덕할까요? 이제 이것에 대한 문제가 심각하다. 이걸 하나님이 굉장히 분노하고 계시다는 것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알아야 된다. 그래서 이참에 이렇게 어려움을 겪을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건물을 가지고 세를 좀 받는 사람들이 자청해서 조금 10% 20%라도 몇 달만이라도 다 어려우니까 그렇게 좀 깎아주면 안 되냐 이거예요. 예? 그렇게. 그런 운동들을 예수 믿는 사람이 하면서 기도해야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이지, 피를 그냥 다 빨아먹고 살면서 하나님 앞에 와서 눈물 짓고 금식하고 기도해도 그 금식하고 기도하는 것은 내가 볼 때는 위선이다 이 말이에요. 가짜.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생활신앙이 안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면은 막 급진적인 사람처럼 취급을 해버리는데 역사의식이 너무 없는 거예요. 세상 돌아가는 판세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몰라요. 목사님들이 잘 몰라. 교회 안에만 파묻혀 있으니까. 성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며 어떤 피를 흘리고 다니는지를 몰라. 성도들의 삶을 전혀 몰라. 응? 교회가 커지고 하면은 심방도 안 다니고 에헴하고 앉아있고 어디 응? 높은 사람만 상대하고 돌아다니고 어디 가도 상석에만 앉고 돌아다니고 비서 두고 그냥 다 잡무 처리해주고 이렇게 하니까 성도들이 한 주 동안 얼마나 피마른 삶을 살고 왔는지를 모른다 이 말이에요. 몰라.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면 어떻게 하려고 하냐 이 말이에요.
너무너무 이상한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 놓으니까 그 속에서 훈련받은 성도들도 똑같아지는 것은 아닌가, 그런 말이에요. 이참에 이 패러다임의 더 전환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교회는 담을 헐어야 해요. 마음의 담을 헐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마음의 담. 주차장을 크게 갖고 있는 교회들이 전부 문 닫아놓고 있습니다. 좀 문 열어놓으면 안 되나? 저녁에 주민들 차 좀 대라고? 쓰레기 치우는 것이 싫어서 못한대. 그거 좀 치워주면 안 되나? 담배꽁초 떨어지면 안 된대. 뭐가 거룩한 성전인데? 거기가 성전이 아니요. 우리들이 성전이지. 자기들은 담배 피우고 다니면서, 자기들은 술 먹고 다니면서, 자기들은 간음하고 다니면서 성전 마당에 담배꽁초 떨어지는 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안 되는. 이 말이 안 되는 짓을 하고 돌아다닌다. 그래 놓고는 주변에 주차는 다 주일마다 힘들게 하고, 주민들이 누가 좋아하겠냐 이 말이에요. 교회가 들어오는 것을. 이참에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패러다임의 대전환이 필요한 때가 됐습니다. 잘 보이자는 뜻이 아니야. 하나님 앞에 우리가 특별한 걸 원하는 것도 아니야. 아주 간단한 상식. 하나를 받았으면 하나 주고, 예? 누가 고마운 표현했으면 또 나도 고마워할 줄 알고, 예? 누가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가서 일으켜줄 줄 알고. 특별한 거 아니야. 뭐 내 재산을 다 떼주라는 것도 아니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사람됨 아닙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사람되라고 아담이라고 이름을 지었어. 사람됨을 상실하니까 이 땅이 이렇게 패역하고 더러워졌다 이 말이죠. 저도 기득권화 됐습니다. 저도 먹고 살만 하니까 기득권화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무섭습니다. 이게 달콤한 것에 사람이요, 편한 데 살면은 힘든 데 못 삽니다. 집을 넓은 데 살기 시작하면 좁은 데 못 갈거든요. 에어컨이 언제부터 우리나라에 있었는데 이제 에어컨 없는 나라 가면 못 견디고 못 살아. 이게 이제 무섭게 체질화 된다는 거예요. 이걸 끊임없이 내려놓는 것이 예수 안에 사는 믿음의 삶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자, 오늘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영상으로 듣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나 이따가 또 따로 들어야 할 우리 성도들 중에 마음의 감동이 되시면 세 낮춰주는 운동에 동참하십시오.
세 낮춰주는 운동에 동참하시라고. 그것이 이 환난을 빨리 겪어 벗어나는 길이요. 그동안 다른 사람들 억울하게 힘들고 힘들게 하는 거 있었으면 빨리 회개하시오. 재판장 중에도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 거야. 뇌물 같은 거 받아먹지 마라 이거예요. 공무원들 예수 믿는 사람들 제법 많을 거 아니요. 이 사람들 좀 정직하게 하라 이 말이요. 그래야 이 역병 빨리 지나갑니다. 아무 상관없는 것 같지요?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억울한 자의 피를 흘리고 묻힌 거 이거 빨리빨리 회개하고 정리해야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봐요. 하나님과 통해야 이 땅이 풀어집니다. 하나님을 움직여야 이 땅이 풀어질 거 아니요. 하나님이 움직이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은 선한 걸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공의를 기뻐하시고, 그러니까 한 사람이라도 이 설교를 듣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예레미야 22장에는 유다 막바지 왕 5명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막바지 5명의 왕이 등장하는데 요시야가 오늘 본문은 안 등장하지만 5명, 시드기야가 마지막 유다 마지막의 왕이었는데 두 눈이 뽑혀가지고 끌려갔다고 그랬지요. 제가 어제. 다 요시야가 640년의 왕이 돼요. 아주 오랫동안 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약 40년, 한 30년 이상 하니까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는 살룸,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나중에 또 읽어보도록 하시고요. 살룸은 요아스라고 그래요. 오늘 본문에는 살룸이라고 했는데 이 살룸 왕은 요시야 왕을 이어서 609년에 왕이 돼요. 그리고 나서 3개월 만에 폐위됩니다. 그리고 누가 왕이 되냐면 여호야김이 왕이 돼요. 엘리야김이라고 그래요. 608년에 왕이 돼요. 얼마나 지금 급박하게 정세가 불안하고 이제 마지막에 왔어. 이제 유다 왕가가 망하려니까 이제 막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야긴, 시드기야 왕 앞에 여호야긴이 3개월 동안 왕이 되는데 597년에 왕이 돼요. 그래서 여호야긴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26절 한번 봐요. 26절. 자, 여호야긴 26절이 어떻게 되느냐? 여호야김이네요. 김. 자, 어쨌든 여호야긴은 3개월 만에 왕에서 쫓겨나고 폐위됩니다. 근데 여호야긴은 언제 왕이 되냐면 역대하 36장에 보면 8살의 왕이 됐다고 나와요. 8살의 왕이 돼요. 누가 그걸 문의를 해서 내가 찾아봤는데 성경에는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여호야긴이 역대하에서는 8살의 왕이 됐다고 나오고 열왕기하 24장에는 18살의 왕이 됐다고 나와요.
그런데 동일하게 두 곳에서 언급하고 있는 건 뭐냐면 3개월 동안 왕했다는 것은 맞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맞겠지요. 8살에 왕이 됐든지 18살에 왕이 됐든지 했는데 3개월만 왕이 됐는데 악한 짓을 해요. 3개월 동안 도대체 무슨 죄를 짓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이라 그랬어요. 제가. 8살이든 18살이든 둘 다 나이가 많은 나이는 아니에요. 8살이 됐든지 18살이 됐든지 왕이 돼가지고 3개월 동안 하면서 죄 짓는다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인간은 그런 존재야. 자, 참고로 성경에 보면 이런 차이들이 종종 등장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그것도 차이예요. 한쪽에서는 18살, 한쪽에는 8살. 또 애굽으로 내려간 야곱의 그 가족들이 식솔들의 숫자도 70명, 73명 차이가 나요. 그러면 이래가지고 성경을 어떻게 믿냐? 그렇지 않아요. 제 의견은 달라. 이렇기 때문에 성경이 참된 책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후대에 각색을 했다면 이런 차이가 있을 수 없습니다. 손을 대질 않았어요. 그대로 전해온 이야기를 남겨진 문서들을 그대로 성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오류가 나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성경을 옮겨 쓰는 사람들을 필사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필사하는 사람들이 성경을 옮겼을 때 하나도 손을 못 댔어요. 왜냐? 하나님 말씀이니까. 이걸 건드리면 틀리게 옮겨 썼다가는 자기들이 심판받는다고 여겼으니까 무시무시하게 엄격하게 성경을 옮겼었어요. 그래서 성경은 참된 책이에요. 제가 하는 말은 뭐냐면 그 둘의 모순이 오히려 성경의 진정성을 증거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런 것들에 대하여 여러분들이 의문을 갖지 말고 시험에 들지 말고, 시험에 들려면 별것이 다 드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오히려 그런 측면으로 접근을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생각이 됩니다. 이들에 대한 예언을 성경에는 쭉 해요. 살룸에 대해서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지 않겠다고 했고, 여호야김에 대해서 짐승처럼 매장되어 버릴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했어요. 예레미야를 통하여. 실제로 여호야김은 어디서 죽었는지도 모른 채 죽고 말아요. 그리고 여호야긴 8살의 왕을 가지고 3개월 후에 폐위되는데 그것도 역시 주님이 다 예언을 하여 끌려가는 이야기들 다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됩니다. 자, 오늘의 결론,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드렸습니다마는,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힘을 가졌을 때 돈도 힘이고 사람도 힘이고 학벌도 힘이고 가문도 힘인데, 이런 것들을 가졌을 때 내 자신도 모르게 칼을 휘둘러 연약한 사람들의 고혈을 빨지 말고 손을 내밀어서, 여러분, 옆집이 망하면 나도 망해요.
이빨이 하나 빠지면 옆에 있는 이빨이 다 빠져버립니다. 나라가 있어야 우리가 있는 거예요. 이웃이 있어야 우리가 있는 거예요. 이 어려울 때 이 기회다 싶어서 돈 벌 생각하지 말고 이때다 싶어서 창고를 열어서 함께 살아가는 자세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이여, 하나님 앞에 신앙만 잘할 생각을 고수하지 말고 세상에 나가서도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합당하게 행하여, 그러면 거의 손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형통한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더 넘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부리지 말고 큰 수를 부려서 우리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는 우리 땅의 성도들과 교회들이 꼭 되셔서 이 사태가 조기에 마감되고 이 땅에 정의와 공의가 하수처럼 흐르는 귀한 민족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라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적에 주님, 우리 자신들이 그동안에 이기적으로 살았던 거, 말씀을 알고도 살지 못했던 거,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일이고 연약한 자의 편이 되어서 그들을 변호하고 그들과 함께 울어주고 웃어주는 것이 우리 주님이 볼 때 기뻐하는 것이라는 걸 잊지 말고, 주님, 우리가 그동안 그러한 일에 소홀히 여겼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우리 모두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불의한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선한 양심과 정의와 공의를 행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왕정들의 폭정과 기득권자들의 그 사리사욕에 대하여, 이기심에 대하여 하나님이 몹시 진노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신들도 모르게 우리도 기득권화 되었습니다. 이 땅의 교인들이, 교회들이 먹고 살만합니다. 어려운 교회도 있지만은 참으로 배 두드리고 등 따쓰게 하는 그러한 교회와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이 땅의 교회는 없어져야 할 대상으로 사람들의 눈에 비치고 있습니다. 참으로 부끄럽고 한스럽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잘못된 것을 꾸짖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유다 왕가의 그 패역과 불의와 정의롭지 못한 것에 대하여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큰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의를 행하고 공의를 행하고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더욱 큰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압제받는 자의 벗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울고 있는 자의 벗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아버지, 모두가 힘들 때입니다. 내 자신의 힘듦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의 힘듦을 함께 관심을 가지고 보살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교회 성전에서만 거룩한 것이 거룩한 게 아니고 세상에 나가서 거룩해야 진짜 거룩이고, 교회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한다고 해서 사랑이 아니고 세상에 나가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을 이해하고 도무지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을 용서할 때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주님, 우리는 잘 아는데 그렇게 잘 되지를 않습니다. 이기심이 꽉 차서 우리도 모른 채 우리 자신들이 달콤한 안락함에 빠져서 이웃의 고난과 함께 동참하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주여, 부끄럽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마땅히 행할 바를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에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억울한 자의 피해 하소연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온 세상이 이렇게 고통스러운가 봅니다. 주님, 억울한 자의 눈물을 닦아주고 억울한 자의 피값을 하나님 아버지 잘 정당하게 잘 치루어서 다시는 이 땅에 교회로 인하여 아파하는 사람, 우리 성도들로 인하여 억울해하는 사람이 나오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자의 벗이 되시고 우는 자의 친구가 되시고 창기와 세리들의 친구가 되셔서 그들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 우리는 감히 그런 삶을 살 수는 없겠지만은 흉내라도 내고 노력이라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말씀을 기가 막히게 아는데 그렇게 살지는 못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